보시도 아무나 못해요. 그죠? 오늘도 뭐 우리는 정말 신도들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나는 그 관리자에 불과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세요. 절에 와서 수업료 내주고 또 공양물도 집에서 준비해 갖고 오고 같이 이렇게 공동체 우리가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서로 감사하는 마음에서 갖고 온 거지. 근데 거기서 내가 해왔으니까 나한테 잘 보여 이렇게 해버리면 그거는 안 하지만 못하는 거죠. 오히려 업이 더 추가돼 버립니다. 그래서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계가 시도량이니 득원구고묘 이렇게 돼 있죠. 아, 육바라밀의 보시 지계 첫 번째 두 번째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지계는 뭐 도둑질하지 말자, 살생하지 말자, 거짓말하지 말자, 단속적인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대승불교 입장이 되면 지계는 시도량이니, 지계가 도량, 도량이라는 것은 도를 닦는 곳, 내가 수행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도 내가 도를 닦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싸우는 가운데에서도, 불평하는 가운데에서도 이게 도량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계가 시도량이니 득원구고며 됐죠. 원을 구족하는 것을 얻는다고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되어진다는 얘기겠죠. 근데 참 이해, 이해가 안 되죠. 자, 잘 보세요. 우리는 거짓말하지 말자, 싸우지 말자, 이간질하지 말자, 뭐 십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말이 나왔는가 하면, 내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싸우는 가운데, 아, 내가 이런 마음도 있구나. 이렇게 싸움을 통해서 기분이 나빠지는구나. 상대하고 관계가 안 좋아지구나. 그러니까 결국은 이 계율을 지킨다는 게 아니라, 아니구나. 이런 생활 방식은 안 되는구나. 내가 이제 그러면 싸우지 않는 생활 방식을 해야 되겠구나. 아니, 거짓말하지 않는 방식을 해야 되겠구나. 남을 미워하지 않는 방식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결국은 보시가 기본에 있듯이 항상 상호의존 관계에 의해서 내가 살려지고 있다. 내가 공부가 되어지고 있다. 내가 진짜 존재감을 느낄 수 있구나. 나 혼자는 그럴 수 없구나. 그래서 보시가 먼저고 지계가 두 번째예요. 느낌이 오시죠? 그러니까 거짓말 안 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거짓말 해도 되고, 자식하고 싸워도 되고, 말다툼해도 되고, 동료 간의 어떤 그런 질투해도 되고 괜찮습니다. 그 가운데 내가 뭘 느끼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깨어있으라.
결국은 나의 마음을 내가 보지 못하니까 그 순간에 나와 있는 마음을 통해서 왜 이런 마음이 나왔는가, 그 근원이 무엇인가를 잘 보시면 결국은 번뇌가 그대로 보리, 깨달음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가르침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많은 스님들이 번뇌를 끊으세요. 욕심을 끊으세요. 그건 영락공원 가야 끊어집니다. 그리고 멍청이 아닌 다음에는 끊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공부를 조금 더 확대시켜서 심화학습해서 더 사상적으로 조금 더 크게 넓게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고, 방편이 시도량이니 교화 중생 고며, 방편이 도량이라는 거죠. 중생을 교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집에 자식이 있죠. 근데 보통 이제 한 명의 자식은 좀 그렇지만 두 명이 있는 그 집안에 있어서는 이 방편이 딱 들어맞습니다. 설명하기가 가장 쉬워요. 큰 딸, 작은 딸, 큰 아들, 작은 딸, 뭐 이렇게 있으면 똑같은 자식인데 큰 딸은 똑똑하고 둘째 딸은 또 성격이 원만하고, 또 큰 딸은 무슨 뭐 약간 좀 맹한데 둘째 딸은 또 깐깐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뭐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부모는 큰 애한테는 큰 애에 맞는 관계를 합니다. 그죠? 둘째는 둘째에 맞게 관계합니다. 그게 방편이라는 거예요. 그건 거짓이 아니에요. 방편이에요. 근데 그 방편이 거짓이라는 것은 그건 잘못된 말입니다. 우리가 뭐 알량하게 뭐 거의 눈앞을 피하려고 거짓말하는데 그것도 이제 방편이다 하는데, 틀린 점이 뭐냐면 방편은 그 순간 그렇게 하는 것이 걔한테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근데 거짓은 그 순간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은데 순간을 피해가는데 나에게도 안 좋고 상대에게도 안 좋아요. 그 때문에 거짓은 방편이다. 방편도 거짓이라는 말은 틀립니다. 방편이 그대로 진실이에요. 그래서 대승불교에서는 방편 즉 진실, 아까 번뇌 즉 보리, 이런 구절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이제 딸이 고등학생인데 엄마가 보니까 고등학생에 맞게 방편을 내야 돼요. 맞춰줘야 되겠죠, 그죠? 맞춰주지 않으면 딸이 말 듣습니까? 자식이 말 들어요? 안 듣죠? 걔한테 맞춰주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걔한테 그 맞는 눈높이에 맞는 그런 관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어떻게 보면 거짓일 수 있어요. 본심이. 근데 진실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아니에요. 근데 진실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걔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방편도 진실이에요. 방편은 원래 범어가 우파야입니다. 우파야. 우파야는 진리에 다가가다, 접근하다 뜻이 있거든요. 근데 결국 방편이 그대로 진실로 통하는 거죠. 진실이에요, 그게.
저번에 한 말씀 드렸나? 이 불교는 여러 가지 가르침이 있어요. 자, 오에서 팔 빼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삼이죠. 근데 일반 사람은 뭐 그냥 고등교육까지 하는 사람 다 알아요. 마이너스 삼이죠. 근데 초등학교 갓 들어간 애한테 사과 다섯 개에서 사과 여덟 개 빼면 몇 개 해보세요. 오에서 팔 빼봐. 뭐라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놀리는 거예요? 어떻게 오에서 팔을 빼요? 뺄 수 없어요. 문제 같은 문제를 내세요. 정답이죠. 그죠? 마이너스 삼도 정답이죠. 또 오에서 팔 빼보세요. 시간 계산법으로, 십이진법으로. 다섯 시에서 여덟 시간 전을 빼면 몇 시예요? 몇 시, 몇 시야, 안개보살? 다섯 시에서 여덟 시간 전. 아홉 시지. 그러니까 구야. 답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잣대에 의하느냐에 따라서 하나의 사건에, 하나의 문제에 답이 여러 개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답은 없어요. 그래서 불교는 정답은 없다요. 인생도 정답이 없죠. 어느 게 맞는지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번뇌를 통해서 자기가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아, 이럴 때 이렇게 해야 되게 맞구나. 이래야지만 나도 좋고 상대도 좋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편은 시 도량이니 중생을 교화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지도자일수록 방편이 없으면 안 돼요. 특히 학교 가보세요. 학교는 많은 학생이 있는데 학생이 다 성격 다르고 욕망 다르고 실력, 능력 다 달라요. 다 똑같이 해주면 그는 악평등이에요. 그래서 다 다르게 해줘야 됩니다. 그게 평등이에요. 평등 속의 차별. 근데 그게 불교에서 다 있단 말입니다. 말로 단적으로 나와 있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 세간의 학습은 지식이니까 지식을 함양하고 지식을 축적시키니까 여러 가지 이렇게 말을 통해서 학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기 쉽게 전해주지만 근본은 결국 뭐예요? 진리라는 거죠. 그죠? 진리는 뭐겠어요? 진실도리거든요. 이 세상은 절대 평등해요. 근데 그 시간 공간의 인연에 따라서 사람이 받는 게 다릅니다. 똑같은 태양을 받아도 잘 자라는 게 있고 똑같은 태양을 받아도 죽어버리는 것도 있어요. 식물도 그렇죠. 햇빛에 약한 거, 햇빛에 강한 거 있죠. 봄에 강한 거, 겨울에 강한 거. 다 그 인연이라는 거예요. 그게 차별이잖아요. 그 다음에 사섭이 시도량이니 섭중생고며, 사섭법은 대승불교의 보살이 행하는 네 가지 섭수법입니다. 어, 보시, 이행, 애어, 동사섭 네 가지인데, 결국은 내가 남에게 뭐를 해줘야만이 될까? 그리고 남에게 뭐를 해줘야만 이익이 될까? 또 말을 어떻게 내가 기분 안 나쁘게 걔한테 맞게 해줄까? 자, 어떻게 동사섭 걔한테 맞춰서, 걔 눈높이에 맞춰서 해줘야 될까? 그래서 진실한 부모는 자식의 입장에 대해주는 게 진실한 부모고, 이름만의 부모는 부모에게 맞추는 게 이름만의 부모랍니다. 그러니까 자식과 부모는 동시탄생이라고 저번에 한 말씀 드렸죠? 자식을 낳으면 그때부터는 자식하고 부모하고 친구입니다. 그래서 부모면서 친구처럼 관계해야지만 이 동사섭이, 이 사섭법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문이 시도량이니 여, 여문행고며 있죠. 다문, 많이 듣는 거죠. 지식을 축적시키는 거죠. 불교도 우리가 부처님 가르침을 이렇게 학습하는 거죠. 많이 배우죠. 근데 그것이 도량이라는 거예요. 왜? 여문행고, 들은 대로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해하시겠죠? 근데 우리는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빗나갑니다. 겉돌아요. 더 나빠집니다. 그런 결국은 제대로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어, 저희 스승은 무비스님인데, 무비스님이 그때 그런 말씀 하신 적이 있어요. 불교는 재수가 좋아야 된다고. <laughs> 말 너무 재밌어요. 스님도 참 재밌게 말씀하세요. 예? 왜 웃습니까? 나에게 재수가 없으면 불교를 만나도 이상한 죽 만난다는 거지. 이상한 절 만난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게 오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물들어가지고 벗어나지도 못하고 빼도박지 못한 그런 경우가 있어요. 다 똑같은 부처님이 아니에요. 부처님은 똑같은데 부처님을 쓰는 쪽은 달라요. 부처님이 어느 쪽을 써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절의 어떤 색이 주어집니다. 잘 보세요. 수없이 많은